충성! 딸기 우유 마시지 마세요. 벽에 양보하세요. 짜잔! 여러분, 오늘 여기 저희 추석 특집 이벤트 했잖아요. 그거 당첨되신 분 댁에 왔습니다, 지금. 오늘의 주인공은 아주 특별한 분이세요. 이불을 정리를 해줍니다, 여러분. 이불을 선물 안 샀어요, 내가. 왜 이랬을까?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바로 나라를 위해 힘써주시는 허! 충성! 군인분의 집에 왔고요. 오늘 이 방을 페인트를 해주려고 일 차 방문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이 침대 프레임도 색깔 페인트를 해줄 거기 때문에 이 매트리스를 잠시 빼줘야 해요. 그래야 페인트하기가 편하거든요. <laughs> 빼가지고 밖으로 내보내겠습니다. 자, 다 드러냈고 이제 이 침대 프레임을 가운데 쪽으로 옮겨줄 거예요. 그래야 벽면 페인트를 할 수 있으니까. 요거 비닐 붙어있는 마스킹 테이프로 바닥 모양 작업 먼저 해줄게요. 자, 여러분, 페인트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아, 예쁘다. 짜잔. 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 약간 베이비 핑크 같은 느낌이거든요. 약간 like a, a strawberry milk. 이게 방금 제조된 거라서 잘 섞여 있지만 제가 살짝 섞는 방법을 배웠어요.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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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딸기 우유 마시지 마세요. 벽에 양보하세요. Here we go. Oh, it's like a strawberry. 일부러 스툴도 핑크색으로 샀어요. 다이소에서 스툴을 사왔거든요, 여러분. 가보자고. 충성!
이제 요거 침대 프레임을 페인트를 해줄 건데요. 요거는 지금 시트지 마감이기 때문에 젯소를 먼저 칠을 해줄 거예요. 젯소 칠하고 예쁜 하늘색 컬러로 칠해주겠습니다. 가보자고! 어? 여기를 왜 칠해? 여러분, 여기를 왜? 여러분, 이제 벽 이 차까지 다 끝났고 요거 침대 프레임 젯소도 다 말랐고 이제 요거 하늘색, 귀여운 하늘색으로 침대 프레임 페인트 해줄게요. 네, 요거 커튼 레일 으악! 달아볼 건데요. 이번엔 또 새로운 커튼이에요. 짜잔! 요런 새로운 컬러와 새로운 디자인의 커튼을 사봤고요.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커튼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밖에 view도 숲view입니다. 숲view. 그리고 이렇게 침대에다가 매트리스를 얹어줬고요. 매트리스 커버를 한번 씌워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번에 우리 구독자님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컬러가 하늘색이랑 핑크색이라 하셔가지고 하늘 and 핑크를 위주로 꾸며봤습니다. 씌워볼게요. 지금 계속 비가 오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굉장히 화창한 날씨를 기대했는데 조금 속상합니다, 여러분. 짠! 꼈습니다. 지금 슈퍼, 슈퍼, 아, 그러니까 싱글 사이즈에 슈퍼 싱글을 끼워가지고 조금 널널한데 그래도 예쁩니다. 이게 색깔이 엄청나게 예쁜 약간 메론 같은 색깔이거든요. 한번 껴볼게요. 이거 이케아에서 같이 세트로 이불 통까지 샀습니다. 이게 너무 귀여운 게 이렇게 똑딱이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똑딱 이렇게. 여러분, 여기 이제 귀여운 러그를 깔아줄 건데요. 짜잔! 이거는 이것도 처음 이번에 사용해보는 건데 이제 갈색이거든요. 갈색에 면보라 포인트가 있어서 굉장히 귀엽다. 정말 짜잔! 요렇게 여러분 러그를 깔았고요. 동산타 할머니 왔습니다. 이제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애써주시는 당첨자분, 우리 군인을 위해서 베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 베개가 그냥 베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정착한 저의 인생 베개라고 할 수 있는 베개거든요. 이것은 바로 프리미엄 베개로도 유명한 클라르하임이에요. 보이시죠? 클라르하임 베개인데요. 제가 어떤 거를 좋아하실지 몰라가지고 무려 네 가지로나 준비를 했는데 사실상 종류는 두 가지인데 이제 크기도 두 가지씩 있어서 총 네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납작한 거 낮은 베개 좋아하시는 분들께 특별히 추천드리고, 요거는 플랫 베개거든요. 저는 요거를 좀 좋아합니다. 다른 것은 바로 요것이거든요. 요것은 짜잔! 가볼게요. 짜잔! 이렇게 요거는 조금 더 푹신푹신한 컴포트 베개거든요. 그래서 푹신푹신한 걸 좀 더 선호하시면 요거. 근데 요것도 사실 낮은 베개에 속해요. 그래가지고 이 낮은 게 경추에 좋은 거 아시죠, 여러분? 항상 뻐근하셨던 분들 낮은 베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빨리 메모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두 가지고, 그럼 이 두 개는 뭐냐? 바로바로 좀 더 작은 사이즈. 보통 아이들이나 그 좀 체구가 작으신 여성분들은 작은 사이즈, 이게 또 사이즈도 중요한 거 아시죠? 그래서 작은 사이즈 좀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비교를 하실 수 있게 제가 다 들고 왔어요. 어떤 걸 고르실지 한번 보자고요. 나중에 오시면. 어, 귀여워. 진짜 귀여운데 이거? 이거 컴포트. 요거는 플랫. 이게 조금 있으면 좀, 조금 더 부풀어 오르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압축된 상태라 좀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아직은 잘 모르지만 뭔가 큰 걸 선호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큰 거를 씌울 건데요. 아, 이게 어떻게 두 가지가 다른 거냐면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이게 지지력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푹신한 지지력, 요건 단단한 지지력. 그래가지고 왜 매트리스도 고를 때 푹신한 게 좋냐, 단단한 게 좋냐 이렇게 고르잖아요. 똑같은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씌워볼게요. 그리고 꿀팁이 요거는 좀 더 낮고 좀 더 단단하고 요거는 좀 푹신하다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는데 요건 약간 등받이용으로 사용을 하고 요거는 베고 자는 용으로 사용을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저만의 꿀팁입니다. 베개 사용 꿀팁.
그리고 다른 경추 베개들은 좀 못생겼잖아요. 근데 요거는 딱 그냥 깔끔하게 생겨가지고 괜찮더라고요. 여러분, 이제 요 전등 교체를 해줄 건데요. 한번 차단부터 해보고 오겠습니다. 아니면 여기에 오케이, 이거다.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 브라켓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돌려서 빼줘야 합니다. 조금씩 풀어요. 짜잔! 조명 달았고요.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엄청 많이 오고 더 흐려졌습니다, 날이. 그리고 조명도 조금 어두운 것 같아요, 여러분. 약간 전구를 좀 더 밝은 걸로 해야겠어요. 테이블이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딱 도착을 했고요. 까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이번에 작정하고 예쁜 테이블로 골랐거든요. 바로바로 하늘색 상판, 그리고 핑크색 다리. 대박, 대박. 너무 예쁘다. 여기에 이제 또 의자까지 세트 세트로 더해지면 아주 그냥 퍼펙트! <laughs> 여러분, 제가 또 예쁘게 포인트가 되는 거울을 샀는데요. 오, 귀여워. 굉장히 앙증맞네? 바로바로 거울입니다. 거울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걸어줄 건데 약간 이 위치가 어떤가 싶거든요. 오케이. 헉, 뭐야, 귀여워. 짜잔! 여러분, 너무너무 귀여운 수납장이 왔죠? 이케아 수납장 구매를 했고 여기에다가 요 빨간 색깔 포인트 손잡이를 달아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특별히 이번 구독자님께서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셔서 제가 이거다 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깨져서 사용하지 못했던 조명을 재시도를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다행히 잘 도착을 했고 귀엽네, 이거 뭐야? 짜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약간 솜사탕 느낌? 그런 귀요미를 샀습니다. 이게 바로 어항 모형의, 어항 모형의 무드등인데요. 까볼게요. 움직인다거든요, 이 물고기들이. 뭐야, 벌써부터 귀여운데? 켜볼게요. 아! 뭐야? 귀여워.
뭐야, 깜짝이야, 사줘야겠다. 진짜 귀엽다. 또 빠질 수 없는 책상 위 귀여운 아이템. 짜잔! 너무 귀엽죠? 이번엔 이 색깔이 너무 귀여워서 샀고 휴지에 넣어보겠습니다. 저기 이쪽 벽면에다가 이런 귀여운 엽서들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블루텍이라고 요거를 사용할 건데요. 일단 저는 요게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 이걸 약간 메인으로. 지금 이제 여기서 제가 고민 중인 게 여기서 요 행잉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미처 생각을 못했군요. 됐어. 짜잔! 여러분 드디어 완성이 되었어요. 너무 귀여워졌지 않습니까요? 진짜 마음에 듭니다. 진짜 진짜로. 처음에 요 갈색 몰딩이랑 핑크벽이랑 잘 어울릴지 걱정이 좀 있었는데 너무 예쁩니다. 훨씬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 짜잔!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제 우리 구독자님께서 말씀하셨던 핑크 그리고 이렇게 하늘, 하늘, 하늘 보시면 핑크랑 하늘이 제일 중점적으로 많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또 말하셨던 이 레드 포인트, 그린 포인트 아주 빼먹지 않고 다 넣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연보라 포인트까지 아주 안 들어가는 컬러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머, 여기 보시면 갈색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 테이블이랑 의자 고르는 것도 고심고심 골랐는데 요 하늘색 상판이 너무 매력적이고 때도 잘 안 탈 것 같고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막 뭐든지 올려놓고 사진을 찍고 싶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요거는 라임 컬러 의자 했고요. 여기 라임, 라임 조금 컬러가 다르지만은 비슷하게 맞춰봤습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제가 어제 다이소에서 사왔는데요. 컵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커튼이 비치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봐도 너무 예쁘고요. 밖에 또 숲 view라 가지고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짱이에요. 다른 집 같아요.
<laughs> 핑크색이랑 하늘색 좋아하신다 해가지고 핑크색으로 페인트를 했고, 보시면 여기 침대 프레임 하늘색으로 페인트했어요.
헐. 다 페인트질 하신 거예요, 싹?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대박.
최근에 찾은 인생 베개를 선물로 가지고 왔는데요. 이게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네. 뭘 좋아하실지 몰라 다 들고 왔어요. 이게 지지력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요거는 조금 단단한 지지력으로 해가지고 플랫 베개고, 요거는 조금 더 푹신푹신한 걸로 해서 컴포트 베개인데, 둘 중에 어떤 게 맞으실지 또 있어요.
음. 오. 네.
이게 요거는 큰 사이즈고 요건 작은 사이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조금 더 약간 학생들이나 여성분들은 이거를 조금 더 선호한대요. 근데 저도 베봤는데 이게 조금 더 작아요. 작고 느낌도 좀 더 달라요. 조금 더 낮은 느낌?
오.
그래가지고 어떤 게 맞으실지 모르겠어가지고 평소에는 어떤 거 쓰세요?
어, 평소에 푹신푹신한 거 써요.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 미니어처가 이거고 이거 미니가 이거 이렇게 이렇게 네 가지인데 한번 누워보세요. 뭐가 더 괜찮을지.
아, 네.
일단 작은 거 하실래요? 큰 거 하실래요?
큰 걸로 할게요.
큰 걸로?
오!
어때요? 이게 플랫이고 단단한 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잠들 것 같은데요?
푹신한 거 좋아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요거.
오, 엄청 푹신해요.
그래요?
네.
어떤 게 더 좋아요? 둘 중에?
저는 푹신한 거?
푹신한 거?
네. 저는 대한민국 해군 부사관으로 지금 복무 중인 김다솔이라고 합니다. <laughs> 안에서 일을 하는 게 교대 근무여가지고 항상 부대 집, 부대 집 이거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그래갖고 자는 시간도 항상 들쑥날쑥해서 어쩔 땐 낮에 자고 밤에 자고 이래가지고 이 공간이 너무 진짜 딱 잠만 자는 곳 같은 거예요.
음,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계속 관리도 안 하게 되고 너무 애착도 안 생겨가지고 님 유튜브 보면서 맨날 와, 나도 언젠가 이렇게 꾸며야지 이렇게 꾸며야지 했는데 마침 그 구독자 이벤트 열어주셔가지고 신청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방 진짜 전혀 제 방이 아닌 것 같아요.
진짜요?
네, 지금까지 나온 방 중에 제 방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본가에서 푸들 키우거든요.
아, 진짜요?
네. <laughs> 그래서 이걸 보니까 너무 저희 강아지 같아갖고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테이블이랑 의자도 너무 마음에 들고.
완전 비슷한데? 진짜요?
네, 베개도.
다행이다. 아, 그리고 그때 막 그 저한테 알려주셨을 때 좋아하는 색깔 빨간색이랑 초록색 포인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요거랑 요거 손잡이도 제가 따로 사서 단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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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거. <laughs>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너무 귀엽죠?
네, 너무 귀여워요. 맨날 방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나가놓으라는데.
아, 그래요?
네.
이제 방에 있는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요.
이, 이거 맞나요?
네, 오른손으로 이렇게 일자가 되게.
아, 오른손으로. 아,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 손끝부터 팔꿈치까지 일자가 되게 하고, 그리고 손끝이 눈썹 끝에 가도록 해가지고.
아, 예, 이렇게. 네. 이렇게요? 맞나요?
어, 네, 맞아요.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다, 이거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충성인데 어, 해군이니까 그냥 필승을 해도 되고.
아, 이렇게.
필승!
필승! <laughs> 맞았죠, 이거?
네, 맞아요.
<laughs> 오케이.